자, 방금 테스트한 게 뭐였냐면 옅은 미소 지젤, 제가 석궁이기 때문에 재사용 대기시간 5%, 그리고 몸피증 6%를 가지고 있는 이 지젤과 인연관계 때문에 공속이 올라가고 실제로 공격력도 얘보다 4가 높은 단재의 부감 파이톤 대신에 무기재감 효과를 못 받죠. 그래서 이걸 비교를 해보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무기 아바타로 재감 5%와 몸피증 6%를 챙긴 지젤이 인연 아바타보다 좋았다. 꽤나 유의미한 차이가 났습니다. 아바타를 내 입맛대로 내가 석궁이고 이 아바타가 있다고 해서 린다가 반드시 있다는 보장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저랑 비슷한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. 근데 왜 테스트를 해봐야 되냐면 저는 지젤이 몸피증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재감 5%라는 이 효과 때문에 지젤이 더 좋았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. 몸피증이고 이쪽은 바피감이고, 그래서 딜 증가가 없었단 말이에요. 얘는 이 효과에서. 근데 만약에 내가 인연 효과를 LC로 받고 있었다 라고 하면은 재감 5%랑 공속 4%랑 뭐가 더 좋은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비교가 됐을 것 같은데, 안타깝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아바타 상태는 아니네요. 어쨌든 이렇게 두 개의 아바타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인연이 있어도 몸피증을 이길 수는 없었다. 재감 5%랑 이런 결론이 납니다.